식혜 재료를 준비해봤습니다. 이거는 제가 750원 주고 산 햇반이라고 하죠. 즉석밥, 그리고 엿기름 가루, 그리고 단호박 식혜를 할 거라 단호박을 조금 사왔어요. 그리고 물입니다. 저는 이런 종류의 정수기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전기밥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그새 또 잘렸어요. 엿기름 가루를요, 한 40g 정도를 쏟아가지고 물을 부어서 지금 개어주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보면 떠다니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거는 보리의 껍데기입니다. 껍데기. 그래서 거기에 바로 우리가 배운 핵심 효소, 뭐죠? 아밀레이스가 있는 거예요. 사실 과학 실험을 하려면 이 엿기름 물을 이용해서 정말로 분해되는지 실험만 하면 되는데, 그럼 너무 재미없어가지고 좀 색다른 걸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엿기름 가루를 저어놨잖아요. 이걸 가라앉힐 거예요. 1시간 정도 가라앉히고 다시 이제 다음 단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엿기름 가루 내린 물을 체에다 한번 걸러서 쓰는 거래요. 제가 몰랐어요. 다시 해볼게요. 체에다 걸러야 되는데 물을 조금 더 해볼게요. 네, 이 상태로 좀 불렸다가 맑게 뜨는 것만 사용하면 된대요. 기다려 볼게요. 여기 단호박 식혜를 만들 거여가지고 단호박을 세척해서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아까 썼던 여기에다가 단호박을 담아서 또 한참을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좀 기다리겠습니다. 이렇게 맑은 국물만 내솥에 담은 맑은 국물만 담았죠. 이것까지 쓰면 엿 만들 때는 이것까지 써야 된대요. 소화를 많이 일으켜서 사용해야 돼가지고 근데 저희는 엿을 만들 게 아니니까 식혜니까 이 맑은 것만 사용할 거고요. 여기에 밥을 넣고 따뜻하게 보온 상태로 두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밥하고 엿기름을 잘 섞어준 뒤에 넣어볼게요. 그리고 나서 보온으로 두면 됩니다. 자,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보온에 두면 된대요. 옆에선 단호박이 익고 있어요. 밥을 여러분이 아는 그런 밥솥에 비해 엄청 작죠. 선생님이 혼자 살아가지고 주방도 작고 밥솥도 작아요. 우리 집에서 큰 건 나밖에 없어요. 다 조그맙니다. 자, 얼른 맛있는 식혜가 되길 기대하면서 잘 저었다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이렇게 효소 작용을 촉진할 때 설탕을 넣으면 더 잘 된다고 해요. 근데 저희 집에 설탕이 없어가지고 그냥 일단 밥으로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시간 동안 있을 거냐면 6시간 동안 기다릴 거예요. 기다려보겠습니다.
아까 쪄둔 단호박이 다 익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밥솥은 제법 따뜻해졌어요. 단호박을 으깨서 식혜랑 섞을 거거든요. 으깨보도록 할게요. 뜨겁네요. 잘 익었어요. 오, 식혜 맛이 나요. 이렇게 보면 밥알이 가벼워졌어요. 잘 된 것 같습니다. 근데 달지가 않네요, 하나도. 이제 끓여줄 거예요. 더 이상 분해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취사로 바꿔서 식혜를 한번 끓여줄게요. 이때 어제 준비한 단호박 으깬 것을 같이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으깬 거예요. 넣어볼게요.
한번 끓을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제가 잠깐 한눈판 사이에 닫아놓고 놀고 있었거든요. 끓어 넘치고 있었어요. 왜 이럴까 얘가? 한번 맛을 볼 건데요. 잘 된 것 같거든요, 겉보기에는. 제가 시장에서 사 먹어본 단호박 식혜랑 생김새가 똑같아요. 정말 기대가 큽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오, 맛있어요. 근데 약간 단맛이 부족하다 그래야 되나? 설탕을 좀 넣고 싶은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집에 설탕은 없고 이게 뭐냐면 인공 감미료밖에 없어요. 선생님 가족들이 다 당뇨가 있어서 선생님도 식이 조절을 좀 하는 편이거든요. 이거밖에 없어요. 이거 한번 넣어볼게요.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단맛이 하나도 안 나서 못 먹겠어요. 얼마나 우리가 단맛에 익숙해져 있다는 거예요. 그쵸? 한 숟가락 정도 넣었는데 손이 카메라 때문에 불편해서 잠깐 내려놓고 넣겠습니다. 많이 넣으려고 안 보여주는 거 아니에요. 방금 보여드린 그 자일로스 설탕을 한 3숟가락 정도 넣었어요. 먹어볼게요.
안 달아요. 어떡하죠? 안 달게 그래도 먹어봅시다. 약간 무슨 맛이냐면 여러분 엿맛 알아요? 그런 맛이 납니다. 근데 약간 단맛이 있고 식혜 냄새가 좀 나요. 쌀 냄새도 나고. 설탕을 더 넣고 싶긴 하지만 일단 참고 한 번 더 끓고 나서 한 5분 정도 끓이고 나서 차게 해서 준비를 해볼게요. 설거지거리가 또 생겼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 선생님이 설거지를 잔뜩 해놨거든요. 근데 숟가락만 벌써 3개 썼어요. 기다려보겠습니다. 아, 맞아. 소금을 좀 넣어도 맛있다 그랬는데 소금을 조금 넣어볼까요? 소금을 이제 기다려볼게요. 완전 끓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저는 또 설거지를 했어요. 되게 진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서 지금 엄청 뿌듯하고 있어요. 아, 너무 맛있겠다. 언니랑 속초에 놀러 갔다가 시장에서 단호박 식혜를 사 먹는데 너무 맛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너무 달아가지고 어쩜 이렇게 달고 맛있지 했는데 그게 다 설탕 맛이었나 봐요. 전통적인 단맛으로는 그런 맛이 안 나오긴 하네요. 그래도 한 번만 더 맛볼게요. 숟가락을 다 닦아서 사용했어요. 지금 썼던 숟가락 안 쓰고 있어요. 다시 먹어볼게요. 그거 감미료 조금 넣었다고 엄청 맛있어졌어요. 이대로 완성해도 될 것 같습니다. 좀 되적한 편이어서 물을 좀 넣어서 희석시킬게요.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이걸 만들기 위해서, 오늘 아니에요. 벌써 밤을 지샜답니다. 되게 애를 썼죠? 이 단호박 식혜를 만들기 위해서 총 들인 돈은 5,000원이에요. 엿기름 3,000원에 단호박 1,500원에, 아니 1,300원에 밥이 750원이었나? 그랬어요. 5,050원 정도 썼는데 엿기름은 진짜 많이 남아있고 단호박은 한 조각 썼어요. 한 조각. 한 조각은 한 두 조각? 제가 한 통을 샀거든요. 잘려져 있는 거. 그래서 나머지는 찐 거는 쌤 내일 도시락으로 먹을 거고 또 일부 먹어버렸어요. 아무튼 생각보다 싸게 만들어지는 음료는 아니긴 해요. 네, 대충 환산을 해보면 한 2,000원 정도 들였죠. 근데 시장에서 이렇게 단호박 식혜 사 먹으려면 이 정도 양이면 한 10,000원 정도 내야 되거든요. 저는 가성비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도 방학 때 한번 해보세요. 아셨죠? 저는 이게 한 번 더 이렇게 아까처럼 보글보글 끓으면 이제 끌 거예요. 끄고 식혔다가 차기해서 내일 학교 가서 선생님들하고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녕.